네, 아까 앞에서 배수량 얘기 자주 중요했죠. 아이고. 배수량이란 개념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고, 이제 배도 어떤 특정한 무게라고는 안 하고 배수량이라고 해요. 근데 배수량이 사실상 배 무게다. 이제 어 아까 앞에서 자동차 무게 얘기했을 때랑 연관을 해서 한번 또 질문을 해봅시다. 어떤 상태의 배 무게를 계산하는 게 의미가 있겠냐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아까 우리가 화물차 얘기했을 때처럼 실을 수 있는 화물의 무게 아니면 실을 수 있는 화물에 대응되는 배수량이 제일 중요할 거예요. 화물 옮기는 배에서. 근데 나머지도 필요가 없진 않을 거라는 거죠. 선체 자체만 있을 때의 무게 어, 언제 중요하겠어요? 여러분들이 배를 만들 때 들어가는 뭐 철판의 양이라거나 그런 거 계산할 땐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필요가 없지는 않다. 그 다음에 항해할 수 있는 상태, 말 그대로 어, 자동 아니 배가 딱 그 화물을 싣지 않은 상태로 바다에 나갈 수 있는 상태겠죠. 그래서 실제로는 어, 항해 준비된 상태에다가 화물의 무게를 실을 수 있는 화물의 무게를 더하면은 그게 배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만재 배수량. 배에다 뭘 가득 실었다는 뜻이에요. 가득 차게 만이고 재는 이제 적재할 때 재자니까 음, 배에다가 뭘 가득 실었을 때 그때의 무게 아니면 배수량이 나오겠죠. 그래서 B 더하기 C라는 개념도 중요합니다. 물론 A도 중요해요. 배를 설계하는 입장에서. 근데 우리는 선박 종합 설계잖아요. 그래서 A가 유별나게 중요한 상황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제 배수량 관련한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주요 요목 중에 어, 배수량은 뒤에서 다시 설명할 거고, 첫 번째로 길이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배 길이를 재라라고 하면은 뭐 개론 때도 얘기했을 것 같고 뭐 다른 수업에서도 얘기했겠지만 여러 가지 기준이 있어요. 첫 번째로 배의 전체 길이가 있습니다. Length overall이라는 게 전체잖아요. 어떤 길이냐면 그냥 배를 딱 던져놨을 때 끝에서 끝까지 거리예요. 완전히 끝에서, 물 안에 있든 밖에 있든 그거 신경 안 써요. 대개는 물 밖에 있는 데가 좀 더 길이가 길겠죠. 이렇게 있는 길이가 length overall, 전체 길이 아니면은 엘오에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배가 물에 떠 있을 때 기준으로, 배가 물에 떠 있을 때 기준으로 딱 그 물에 떠 놓여 있는 거리, 놓여 있는 길이, 배가 물에 떠 있을 때 그 물에 딱 놓여 있는 그 길이를 우리가 어, length, 아, 로, 말을 이상하게 써놨네. 여기 있구나. Load waterline length라고 해놨는데 이제 길이긴 한데 수면에 대한 길이에요. 근데 load라는 게 이제 하중 아니면 짐을 실었다는 뜻이거든요. 여기선 짐을 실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배를 그냥 놔두면은 얘가 짐을 얼마나 실냐에 따라서 물에 잠기는 정도가 달라지고 그러면 수면에서의 길이가 달라지잖아요. 수면에 물에 잠긴 길이가. 근데 어느 기준이냐? 원래 설계한 설계한 짐을 가득 실는 만재 시의 이제 거리를 기준으로 합니다. 왜냐하면 짐을 안 실으면은 뭐 수면이 여기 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waterline length가 달라지네요. 달라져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한이 없으니까 딱 설계했을 때 최대 짐을 실은 그 상태 기준으로 waterline length를 뽑아냅니다. 그렇긴 한데 이거 waterline length도 이것도 배를 나중에 만들어서 물에 띄워봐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배를 설계하는 과정에서는 어, 엘피피라는 걸 많이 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수업하면서 많이 들었을 거예요. 엘피피 아니면 엘피피. 어, 여기 P라는 게 particular거든요. 아, perpendicular. 이건 뭐야 그래. 어, perpendicular라는 게 이제 수직 뭐 그런 뜻인데, 그래서 대표적인 수직선을 배에서 두 개를 긋습니다. 하나는 배를 설계할 때 설계한 수면하고, 아까 앞에 수면 얘기했죠. 수선면. 수면하고 뱃머리하고 만나는 선. 이거를 앞쪽에 있는 perpendicular라고 해서 fore. Fore가 앞이거든요. Fore perpendicular 아니면 에프피라고 해요. 수업 때 몇 번 들어봤죠? 그 다음에 배 뒷면 쪽에 있는 거는 aft라고 해서 선미 쪽입니다. 거기에다가 있는 perpendicular에서 에이피. 에이피는 어디에 위치하냐면은 일반적으로 방향타 축에 위치를 해요. 방향타는 프로펠러 뒤에 있는 거라고 저항 추진 때 항상 얘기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프로펠러보다 좀 뒤에 에이피 선을 그어놓고요. 에이피랑 에프피 사이의 거리를 놓고, 이게 이제 배를 설계할 때 기준 길이로 제일 많이 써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배를 설계를 하는 우리 수업을 들을 때는 엘비피를 자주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음, 다시 앞으로 가볼까요? 이게 좀 전에 쓰던 화이트보드 프로그램이랑 좀 달라져가지고 쓰는 게 좀 불편하긴 한데, 어, 그래서 우선 다시 아까 배 길이 중에 전체 길이 있었잖아요. 배 전체 길이, 물 위에 나온 데까지. 그런 전체 길이는 뭐에 쓰냐? 설계할 때는 잘 안 쓰고요. 이제 화물선, 상선이라는 게 그 돈 버는 데 쓰는 배란 뜻이니까 그런데 적용을 할 때는 항구 사이즈에 관련해서 이 전체 길이를 적용을 합니다. 그러겠죠. 이제 항구 사이즈가 물 속에 있는 애도, 물 속에 잠긴 사이즈도 물론 중요한데 어쨌든 물 밖에까지가 길게 튀어나와 있으면 들어갈 수 있는 항구 사이즈가 제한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게 울산항인데 울산항에 보면은 배 엘오에이 기준으로 백 미터 뭐 그런 식으로 쓰죠. 아니면 엘오에이 이백오십 미터 그런 기준으로 이제 배의 항구 같은 데에서의 입항 여부 아니면 거기에 대한 비용을 청구를 합니다. 그래서 그건 지금 우리가 알 필요는 없잖아요. 아닌가? 아, 조금 관련이 있는 게 저기 파나막스 같은 거 얘기하면 돼. 배 길, 저기 항구 말고 파나마 운하라고 있거든요. 뭐 이런데 얘도 배 엘오에이 기준으로 하나? 잘 모르겠네. 네, 파나마 운하 같은 데는 이제 이렇게 배가 지나갈 수 있는 운하도 있고, 근데 그 운하에 보면은 이렇게 뭐야 앞뒤를 막아가지고 뭐 물을 채우고 뭐 등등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생긴 건 좀 복잡한데 하여튼 거기는 배 오버홀 길이 가지고 할 것 같긴 한데 정확히 모르겠네요. 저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세요. 우리 수업이 파나마 운하 사이즈 배를 설계하는 게 아니라서 그것보다 한참 큰 배 설계하는 거라서 저도 대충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그 다음에 다시 엘비피로 왔습니다. 엘피피라고도 쓰고요. particular에서 perpendicular에서 perpendicular, 그 다음에 between perpendicular라고 해서 비피라고도 많이 써요. 주로는 이걸 많이 씁니다. 제가 수학 수업 하다가 지금 이거 찍는 거라서 왜 particular가 입에 붙었네. 어쨌든 그렇게 됐고요. 이거 이제 설계할 때 많이 쓰는 값이고, 아까 얘기했죠? 에프피, 에이피. 만재 흘수선이라는 게 짐을 가득 실었을 때 물이 오는, 수면이 오는 위치 선이에요. 되게 보면 배에서 페인트 색깔 달라지는 데가 만재 흘수선이거든요. 뭐 이제 그런 상황이면은 여기에서 선수 쪽 끝단이니까 여기 앞에 만나는 데겠죠? 여기가 에프피. 그 다음에 배 뒤 이렇게 봤을 때 방향타 축이 놓여 있는 데가 에이피. 지금 이 배는 뭐 좀 짐을 다 내려놓고 수리하려고 하는, 아니, 수리하려고 하나? 하여튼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 프로펠러고 rudder고 다 물 밖에 나와 있는데 원래는 여기 빨간색 끝난 데까지 물에 잠겨져 있어요. 그래서 뒤에서 보면 에이피 위치 안 보입니다. 지금 사진이 잘 보이는 걸로 따로 준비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저항 추진 때 배운 다뤘나 싶긴 한데, 배가 있으면요 에이피하고 에프피를 긋잖아요. 어, 선박 계산이나 뭐 그런 거 할 때 배웠겠다.
에프피랑 에이피가 있으면은 걔를 몇 등분을 하냐면 이십 등분을 해요. 그래갖고 그 이십 등분 친 이 라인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겹쳐서 그리면은 그게 body plan인가? 자, 왜 이래? Body plan이라고 혹시 기억나요? 뭐 그거 말고 뭐 다른 것도 있었죠. 우리가 선도라고 하는 거. 그거 그릴 때 station 쪼개가지고 백일, 이십 개로 쪼개서 그거 겹쳐서 그렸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쓰는 값이 그 이십 개를 쪼개는 거를 station이라고 부릅니다. Station도 배 선형을 그릴 때 중요하게 하는 거고, 엘피피를 이십 등분하고 이제 배가 작으면 십 등분 하기도 하는데 주로 이십 등분이에요. 근데 station은 어디부터 세냐? 에이피를 영부터부터 세고 에프피가 이십이 됩니다. 그럼 에이피보다 뒤에 있는 부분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린다 하면은 station이 마이너스로 가는 거고, 여기로 가면은 뭐 이십일, 이십이 가겠죠. 그래서 뱃머리에 이십이라고 써져 있는 거죠. 어, 군함 같은 거는 또 station을 거꾸로 세기도 해요. 여길 영으로 세고요. 선미를 이십으로 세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특수한 경우예요. 일반적으로 엘피피는, 아, station은 선미부터 센다 라는 거 알아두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어, 나오는 거는 아까 그 수선면 길인데, 어, 수선면 길이 맞죠? 그러면은 그거는 계획 만재선이라는 게 짐을 가득 싣기로 설계되어 있는 그때의 수면이거든요. 흘수선. 그래서 거기서 그냥 거리예요. 뭐 별 특별한 이유는, 그러니까 우리가 종합 설계 수업에서 이걸 쓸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길이 부분 다 했고 이제 폭 관련해서 할 건데, 폭 얘기를 하려면은 어, 선박의 단면 구조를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선박의 단면을 얘기할 건데, 또 요즘 배는 강철로 만드는데 용접해서 만들죠. 옛날 배는 나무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나무로 만든 배를 먼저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우선 나무로 만든 배를 보자면은 어떤 식으로 만드냐면, 배에다가 제일 밑바닥에 제일 두꺼운 나무를 깔아요. 이렇게 길이 방향으로. 그걸 우리가 킬, 용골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얘를 깔아 놓고요. 그 다음에 거기 위에다가 갈비뼈 모양으로, 이게 여러분들 척추예요. 갈비뼈 모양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갈비뼈 모양으로 착착착 세우고, 걔를 뭐라고 하냐면은 프레임 아니면 립이라고 하고요.
아마 이거 단어는 요새도 쓸 거예요. 이따 뒤에서 보겠지만. 그래서 여기가 색깔로 표현해 볼게요. 이게 keel이고요. keel이 있고 그 다음에 프레임이 옆으로 이렇게 솟아 있는 거죠. 그럼 프레임까지 다 짰으면은 걔를 보강하기 위해서 어 여기 보면은 보강재를 하나 넣는 경우도 있고요. 뭐 큰 배들은 보강재가 들어가죠. 길이 방향으로. 그 다음에 밖에다가 외판을 깔아요. 나무판을 플랭크라고 해가지고 빨간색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빨간색으로 외판들을 깔아줍니다. 이거 외판을 또 서로 맞대기를 하네 아니면 겹쳐서 하네, 개론 때 얘기했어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나무판을 깔아주면은 그게 이제 하나의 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얘를 단면을 까면은, 단면을 치면 뭐가 보일까요? 여기에 keel이 있겠죠? 아, 또 색깔이 헷갈릴 수 있으니 단면이 keel이 있겠죠? 그 다음에 keel에서 옆으로 올라와서 갈비뼈처럼 뻗어 있는 게 프레임. 프레임. 그 다음에 그 프레임들 사이를 외판으로, 왜 화살표가 그려지지? 아, 화살표로 체크를 해놔서 그렇구나. 외판으로 이어지는 게 그게 이제 전통적인 나무 배의 형상입니다. 요즘 배는 철로 만드는데 그럼 어떻게 되나요? 비슷해요. 하는 거는. 길이 방향으로 구조재가 깔리고요. 여기 keel처럼 길이 방향으로 구조재를 깔고, 그 다음에 횡방, 아, 얘는 길이 방향, 그 다음에 횡방향은 이 방향이거든요. 요 방향으로도 구조재를 깔고, 뭐 지금 배, 나무 배랑 똑같죠. 그 다음 밖에 철판, 옛날엔 나무판이었겠지만 그걸 두릅니다. 그래서 요즘 배는 강철로 만든다고 해서 강선이란 말 많이 써요. 강선의 구조는 음, 나무 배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정확히 얘기하면 달라요. 근데 부르는 이름이나 아니면 구조재 방향이나 하는 건 비슷해요. 근데 다만 옛날에는 keel이 되게 중요했거든요. keel이 이제 배 전체 하중을 받치는 가장 굵은 그 나무 부재였는데, 요새는 어차피 강철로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밖에 철판이 튼튼하면 지들이 다 받쳐줄 거 아니야. 뭐 그런 것도 있고 다른 구조재들이 잘 받쳐주기 때문에 keel은 keel plate라고 해서 쬐깐하게 남아 있습니다. 없진 않아요. 근데 뭐 이게 그냥 구조적으로 쟤가 없으면 안 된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 <laughs> 전통, 전통이라 남아있지. 실제로 배를 만들 때도 어, 배를 여기 지금 이게 배 만드는 과정이잖아요. 여기 도크라고 하죠. 이렇게 땅 파 있는데 여기에다가 첫 번째 내려놓는 판이 keel이거든요. 그래서 keel laying이라고 하는데, 아마 선박 생산에서 배울 거예요. keel 철판을 여기에다가 내려, 도크에다 내려놓는 게 도크를 이 배를 만들기 위해서 쓰는 시작이 됩니다. 이벤트예요. 중요한 이벤트. 뭐 스틸 커팅 그런 거 있잖아요. 철판 자르기 시작하는 거, 그거랑 비슷하게 도크에 배를 조립하기 시작하는 첫 번째 단계가 keel을 놓는 거다. 어쨌든 그래서 남아있어요. 그거 말고는 뭐 비슷합니다. 여기 프레임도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stringer라고 해가지고 길이 방향, 아까 그 배에서 프레임들 사이사이 연결해주는 길이 방향 부재 있었잖아요. Stringer 남아있죠. 오히려 요즘 배는 keel이, keel이 버티는 게 아니라 stringer들이 더 중요해졌어요. Stringer 있고 프레임도 있고, 아까 이 나무배에서도 얘기했죠. 그 다음에 밖에 철판은 여기서는 뭐 굳이 플랭크라고 부르진 않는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철판도 구조의 일부분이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종합, 아, 선박 구조 설계 이번 학기에 듣는다면은 요 단면에 대해서 배우겠죠. 음, 십오 분이 됐으니까 그러면은 자르고 그 다음에는 선박의 단면의 주요 치수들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